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분장 전문가 설민입니다. 이번에는 하니쥬란 인물을 통해 분장을 알아볼까 하는데요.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꼭 기억해야 될 인물입니다. 1992년 논산의 한 작은 시골 마을에서 태어난 하니쥬 선생은 어렸을 때부터 남들과는 다른 삶을 살고 싶어 했습니다. 24살이 되던 해 하니쥬 선생께서는 개그 영상으로 사람들에게 웃음을 줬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작품은 하니쥬 선생께서 개그 공모전에 출전하여 대상을 받은 작품입니다. 그러나 행복도 잠시, 사람들은 하니쥬 선생의 영상을 보고 개그보다는 분장이 더 재밌다 라고 하며 댓글을 달기 시작했습니다. 고민을 하던 하니쥬 선생은 그렇다면 그들이 원하는 분장을 보여주면 되겠구나 하며 각종 분장을 통하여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분장을 보고 지루함을 느꼈던 하니쥬 선생께서는 신박하긴 하지만 재미는 없구나 라고 하며 분장 영상에 개그를 첨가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렇다면 개그와 아름다움을 동시에 잡은 분장 함께 보시겠습니다.
My heart afire, heart on fire. Set my heart afire. Yeah.
안녕하세요, 하니쥬입니다. 지금까지 보신 영상은 하니쥬 선생께서 혼자서 스스로 분장한 영상입니다. 자, 여러분 이 사진 보이십니까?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분장 개그로 이미 잘 알려진 박나래, 권혁수 선생님입니다. 그들과 동시대에 살았지만 아직 잘 알려지지 않았던 숨은 명인 하니쥬 선생. 이제는 우리가 기억해야 할 때입니다. 이상 분장 전문가 설민이었습니다.